오이 달린 거 봐라. 와, 오늘 따지 않으면 늦겠다. 저 밑에 좀 봐. 오, 세상에. 아이고, 아이고. 오이가 여기 이렇게 달렸네. 한 나무에 그냥 몇 개씩 다 이렇게 따야 되네. 아, 주렁주렁. 주렁주렁 열렸어요. 아, 이렇게 열렸네. 주렁주렁. 오이가 물만 주면 오이는 이렇게 잘 열려요. 봐봐요, 오이. 예쁘게 잘 열렸죠. 주렁주렁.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물 안 줘도 되겠다. 주렁주렁 열리고 여기도 가지마다 다 열려요. 이렇게 두 개 정도씩 쫙 따가라고 두 개씩 열렸네. 응? 여기도 두 개씩, 두 개씩 열렸는데, 아, 이렇게 이런 이파리는 다 잘라서 멀리 버려야 돼요. 멀리 버려야 돼요. 오이 다 땄어요. 자, 이렇게 오이를 땄어요. 오이가 그냥 오이가 주렁주렁. 우와, 대박이에요. 세상에. 오이나무 이렇게 몇 개만 심으면 완전 대박이에요.
통에다 담을 거예요. 벌써 쪼글쪼글해졌는데? 크다, 이거 뚱뚱하네. 이 통을 하나 채우려면 몇 번은 따야 되겠다. 끓이 접시 하나 눌러놓고 뜨지만 않으면 돼요. 소주를 조금 부어놔도 되는데 그냥 둘 거예요.